구슬을 따라간 열두 동물. 금빛 구슬이 부지런한 쥐 앞으로 또르르 굴러왔어요. 어? 이건 용이 입에 물고 다니는 여의주잖아. 여의주를 잃어버렸나? 쥐는 구슬을 들고 쪼르르 용에게 달려갔어요.
잠깐! 그 구슬은 내 거야!
힘센 소가 쥐에게 구슬을 달라며 성큼성큼 쫓아왔어요. 네가 죽기 전에 내가 먼저 봤어. 쥐가 얄밉게 말하자 화가 난 소가 쥐를 잡으려다 그만 호랑이 꼬리를 밟고 말았어요.
어떤 놈이 감히 내 꼬리를 밟은 거야?
화가 난 호랑이의 호통소리에 온 산이 흔들렸어요. 겁이 난 소는 호랑이가 무서워 불이 나게 달아났어요. 날쌘 쥐가 쌩 달려가고 그 뒤로 쿵쿵거리며 소가 뛰어갔어요. 그리고 소를 뒤쫓아 호랑이가 순식간에 휙 지나갔지요. 소나무 아래에 누워 늘어지게 낮잠을 자던 토끼가 쌩, 쿵쿵, 휙 소리에 놀라 번쩍 눈을 떴어요. 아이고, 숲에 불이 났나 봐. 놀란 토끼도 두 귀를 쫑긋거리며 호랑이 뒤를 따라 깡총깡총 뛰어갔어요. 용아, 이거 네 여의주 아니니? 구름을 타고 가던 용을 만난 쥐는 금빛 구슬을 내밀었어요.
이건 내 여의주가 아닌걸.
용은 이미 붉은 여의주를 물고 있었어요. 그때 금빛 구슬을 본 뱀의 눈빛이 번뜩였어요. 저 구슬만 있으면 나도 용이 될 수 있을 거야. 뱀은 쥐가 내민 구슬을 긴 혀로 재빨리 낚아챘어요. 이리 돌려줘! 쥐가 소리치자 뱀은 지나가는 말 등에 재빨리 올라탔어요.
내 등에서 당장 내려와!
말이 날렵하게 몸을 흔들자 뱀은 땅으로 툭 떨어졌어요. 그 바람에 구슬을 놓치고 말았지요. 대굴대굴 대구르르. 언덕 아래로 굴러가던 구슬이 양 앞에서 멈췄어요. 겁이 많은 양은 코를 벌름거리며 냄새를 맡았어요.
킁킁, 이게 뭐지? 그런데 그만! 금빛 구슬이 콧구멍 속으로 쏙 들어가고 말았어요. 깜짝 놀란 양이 엉엉 울면서 원숭이에게 달려갔어요. 어, 콧구멍에서 구슬 좀 빼줘. 조금만 참아. 내가 빼줄게. 재주 많은 원숭이가 구슬을 힘껏 잡아당겼지만 동글동글한 구슬은 콧속으로 점점 더 들어갔어요. 어떻게 하지? 좋은 방법이 없을까? 원숭이는 옆에 있던 닭에게 부탁했어요. 닭아, 나 좀 도와줘. 호기심 많은 닭이 원숭이의 허리를 잡고 원숭이는 양의 콧구멍에 박힌 구슬을 잡아당겼지만 구슬은 좀처럼 빠지지 않았어요. 개야, 너도 좀 도와줄래? 닭은 코를 킁킁거리며 지나가던 개를 불렀어요. 그런데 개가 닭의 허리를 잡자마자 양이 재채기를 했어요. 에, 에치! 그러자 금빛 구슬이 콧구멍에서 톡 튀어나왔지요. 대굴대굴 대구르르 다시 한참을 굴러가던 금빛 구슬이 느릿느릿 걸어오던 돼지 앞에 멈춰섰어요.
이게 뭐지?
돼지가 금빛 구슬을 꿀꺽 삼키자 뒤따라오던 동물 입이 딱 벌어져서 할 말을 잃고 말았답니다.